오늘은 부산 해운대 미포역에서부터 청사포역 거쳐서 송정 해수욕장까지 해안 철도 갓길로다 해서 지금 걷다 보니까 오늘은 양극화라는 문제에 대해서 좀 제 짧은 생각을 여러분과 한번 공유하려고 하는데, 예전에 이제 양극화 그러면은 빈부의 양극화 이제 이런 게 주요된 얘기였었는데, 그 이후로 최근 들어서는 그 양극화도 상당히 이렇게 세분화돼서 다양한 관점에서 그 양극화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이 지역의 양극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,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이 도시와 농촌, 도농 간의 그 차이, 이제 뭐 이런 게 그 대표적인 그 지역의 양극화 문제였다면, 지금은 같은 도시 내에서도 아주 핀셋으로 찍어낼 만큼 상당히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서울서 울산 내려오는 게 지금부터 한 거의 40년 전인데, 제가 1982년도에 울산 내려왔을 때는 서울에 비하면 아주 시골의 작은 도시였었죠. 그러던 도시가 지금은 7대 광역시에 속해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10년 전만 해도 울산하고 부산 그러면 큰 차이를 못 느끼고 살았는데, 요즘은 울산하고 부산만 해도 아주 그냥 현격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부산 외곽길 산책로 이렇게 걸으면서도 이제 그런 면이 많이 보이는데, 일단은 사람이 여기가 많다 보니까 또 외지 사람들 관광객이 많이 오다 보니까 울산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활기찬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되네요.
또 울산에서 국한해서 보더라도 울산에 제가 이제 동구에도 살아봤고 남구에도 살아봤고 지금 현재는 이제 북구에 살고 있는데, 북구하고 남구하고가 같은 울산에 있지만은 뭐 집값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사람들 생활 편리에 필요한 뭐 그런 인프라라든지 교통 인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지역 간의 양극화도 결국은 뭐 빈부의 양극화와 연결이 되는 얘기일 텐데, 결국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하고 사람이 모이지 않는 곳하고 차이가 생기는 거겠죠. 이러한 문제들이 또 은퇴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빈부의 차이에 따라서
이 정도 보고 오는데 얼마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. 기본 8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8만 원 주면
금퇴족이라 그래갖고 은퇴 이후에 경제적으로 아무 걱정 없이 여유롭게 생활하는 사람들하고 또 퇴직 이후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뭐 나이가 들어서도 힘들어도 계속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, 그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그 노후생활 차이도 아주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오늘 그나마 그래도 큰 걱정 없이 이렇게 시간 내서 산책하면서 이렇게 여행할 수 있는 제 입장에서 보면 그렇지 못한 분들에 비하면 그래도 상당히 여유 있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노후 생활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한 마음이죠. 그래서 현재 아직 퇴직 안 하신 재직 중이신 후배님들께서는 이게 다 남의 얘기가 아니고 조만간 여러분께서 겪게 될 현실이니까 퇴직 전에 노후 준비 잘 하셔서 퇴직 이후의 삶이 여러분의 의지대로 누구의 구속받지 않고 누구의 도움 없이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, 여러분이 좋아하는 일 하시면서 행복하고 편안한 그런 노후 생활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또 걷다가 뭐 이런저런 생각이 또 들면 여러분하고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퇴직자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